특별한 무대를 준비해봤습니다. 아마 오늘 여러분들 굉장히 좋으세요. 자, 이번 무대는 지휘를 해주신 청사국악관현악단의 강호준 교수님께서 멋진 노래를 들려드릴 텐데요. 어머니의 그리움을 닮은 국악가요 꽃분내야와 그리고 아주 유명한 곡이죠. 국악동요 산도깨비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산도깨비는 한 번쯤 다 들어보셨을 텐데요. 여러분들이 음원으로 들으셨던 그 목소리의 주인공이시기도 하십니다. 자, 노래곡 두 곡에 이어서 <clears throat> 들으실 곡은 이준호 작곡의 축제 3악장을 들어보실 텐데요. 각 악기의 솔로 선율과 휘모리로 이어지며 신명나는 타악과 태평소의 솔로까지, 그리고 오늘은 특별히 재미있는 볼거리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강호준 교수님의 무대를 만나보겠는데요. 교수님의 노래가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들 가슴속에 봄날의 향기처럼 오랫도록 기억되길 바라며 큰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날씨도 좋은 날, 여러분들은 그렇게 자주 접할 수 없는 한국 음악 중에서도 저렇게 초등학생들이 저렇게 잘하는 거 보셨습니까? 저도 깜짝 놀랐어요, 사실은. 박수 한번 다시 한번. 우리 한국 음악의 미래가 밝습니다. 어린아이들이 저렇게 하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저도 중학교 1학년 때부터 시작을 했는데 저 어린 초등학생들이 이 악기를 감당하기가 굉장히 힘이 드는데 오늘 너무 저도 감동입니다. 지금 저희 어머니는 돌아가신 지가 벌써 40년이 됐는데, 네, 아직도 이 노래를 부르면 눈을 뜨고 부르질 못합니다. 누가 그랬듯이 어머니의 아들은 전생에 애인이 아들로 태어나고 아빠의 딸은 전생에 애인이 딸로 태어난다고 했습니다. 저도 어머니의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란 사람이라 이 노래를 항상 부르기가 좀 가슴이 먹먹해집니다. 돌아가신 어머니를 생각하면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꽃분네야 들려드리겠습니다.
꽃분네야 꽃분네야 어디를 울며 가니 우리 엄마 산소 옆에 천문으로 나는 간다. 한 번 가신 우리 엄마 어디 가고 못 오시나. 우리 엄마 우리 엄마 언제 다시 오시려나. 저녁 해가 저물으면 날이 새면.
되면 오시려나 그 먼 밤이 어두우니 달이 뜨면 오시려나 겨울날에 눈이 오니 봄이 오면 오시려나 우리 엄마, 우리 엄마 언제 다시 오시려나.